안녕하세요. 요즘 기분이 오락가락한 앵두랍니다. 아니 근데 요즘 육박 폰트 너무 좋네요. 이걸 고정 폰트로 할까 생각 중이에요. 어, 수아야, 있잖아. 나 구독자 좀 많아지고 싶어서 우리 학교 애들한테 내 채널 좀 뿌려줘. 오케이, 됐다. 뭐야, 난 너희한테 내 채널 알려준 적도 없는데 너네가 여길 어떻게 알고 들어옴? 뭐라고? 하, 야, 박수아, 니 나랑 이야기 좀 해. 내 채널은 왜 뿌린 건데? 나 엿먹일라고? 수아야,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지? 그런 기억도 없고 그런 기록도 없어. 그냥 인정하자. 변명하는 박수아 인성 레게노. 야, 박수아, 니 때문에 내 채널 다 소문 퍼졌어. 뭐 하는 건데? 실친들 사이에 내 채널 이야기 떠돌 건데 우리가 너에 대해서 계속 쑥덕쑥덕 얘기하면 좋겠니? 현생에서 내 이미지 어떡할 건데? 네가 책임져라. 너가 억울하긴 뭐가 억울해. 너 구독자 좀 많던데 이번 기회에 나랑 한번 가봐. 내가 공로나 올릴 거거든. 수고해.
아 진짜 유행도 개빡치네. 비밀 메시지라서 실시간에 영상으로도 남아도 안 될 거고 갤러리 한번 들어가 볼까? 어 뭐야, 나 이때 실수로 캡처 버튼 눌렀나? 와 신이시여, 일 년 치곤 다 썼나보다. 안녕하세요. 해명하려고 실시간 킨 박수아라고 합니다. 아 님들아, 좀 조용히 해보시고 이 캡션 좀 봐주실래요? 저렇게 앵두가 말해놓고 제가 채널 뿌린 걸로 누명 씌워서 저 엿먹이고 있는 거라고요. 아무나 유행도 좀 불러오세요. 걔랑 할 얘기 완전 많으니까. 앵두야, 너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? 저렇게 증거가 떡하니 있는데도 조작? 이제 너가 했던 잘못 인정하고 책임져라. 계속 발뺌해봤자 네 채널만 망가지는 거지 뭐. 액괴계에서는 다시 발 못 딛겠다. 이제 현생에 집중 좀 하면서 살아라.
유행도 인성 나왔네. 근데 사과도 안 하고 그냥 센 척하려고 끝까지 인성 안 하는 거 보소. 오히려 추해 보인다. 쓸데없이 자존심은 세고 네 잘못은 인정 안 하고 싶어서 떽떽거리면 그냥 넌 사회에서 조만간 도태되겠다. 맞아, 나 때문에 다 망했지. 이제 앵두 절대 유튜브 하지 마. 만약 다른 계정으로 한다 해도 내가 끝까지 찾아내서 공로나 올려버릴 거임. 실시간 끕니다.
안녕하세요. 실시간 다시 킨 앵두래빗입니다. 응, 나 편집자 구하고 있어. 편집자 해주면 한 달에 삼만 원 주고. 근데 왜? 음, 미안한데 편집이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편집자로 고용은 좀 힘들어. 눈치야, 너가 속상할 수 있겠다는 건 알겠지만 솔직히 나는 조금 더 실력 좋은 사람을 편집자로 뽑고 싶어. 그래도 지원해줘서 정말 고마워. 그렇게 불쌍한 척한다고 내가 널 편집자로 뽑아줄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말길 바란다. 솔직히 너가 사장이면 사람 뽑을 때 이력서 빵빵한 사람 뽑지. 실력 없고 스펙 없는 사람 안 뽑고 싶잖아. 그거랑 똑같아. 솔직히 파도님 말이 맞아. 너가 얼마나 열심히 했든 대충 했든 나는 결과만 보고 편집자 뽑는 거라서 너가 노력했는데 안 뽑힌 거는 억울할 수도 있어. 근데 그렇다고 너무 화내거나 재촉하지는 말아줘. 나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서 거절한 거잖아. 저기요, 지금 제일 쪼잔한 게 누군데요? 이런 걸로 저한테 악감정 느끼는 님이 훨씬 쪼잔하고 뇌구조가 궁금하네요. 그렇게 저한테 삐진 티 팍팍 낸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아요? 아니에요. 님은 평생 저 증오하면서 사세요. 저는 그냥 신경 안 쓰고 살 거니까. 헐, 망했다. 사실 나 아사님 평방 베꼈는데. 아니, 그건 왜요? 아, 그게 아사님 따라한 게 아니라 그냥 겹친 것 같아요. 전 한 번도 아사님 영상 본 적도 없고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.
아, 그게 제가 제 여동생한테 폰을 빌려줬는데 걔가 댓글 단 것 같아요. 여기 실시간에 님 말고 아무도 없는데 그냥 말할게요. 네, 제가 따라했어요. 근데 뭐 어쩌라고요. 아주 추리 능력이 코난이시네요. 제가 따라했든 말든 제가 구독자도 더 많고 백도 많은데 님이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권한도 없고 심지어 님은 조회수도 저보다 적어서 제가 님을 따라했다는 공로나 올려봤자 묻힐 것 같네요. 아니, 왜 제가 사과를 해야 하죠? 따라한 게 잘못임? 솔까 편집 방식이 비슷하다고 누구 안 죽어요. 그리고 폰트가 님이 만든 폰트도 아니고 겹치는 게 당연한 거죠. 니가 그 폰트 만들었냐? 요즘은 진짜 별걸로 트집 다 잡나 보다. 아, 이러면 내가 불리해지잖아. 흑흑. 아니, 여러분, 저 진짜 억울해요. 저 사람이 편방 안 따라한다고 하면 죽여버린다고 협박했다고요. 아, 근데 삭제는 안 돼요. 조회수 아까워서요. 따라하는 게 법을 위반하는 것도 아니고 사과할 필요가 없어서 안 하는 거죠. 님들 억까 작작하세요. 내가 따라해서 결과적으로 아사님이 피해봤어요? 아니잖아, 이 들아! 제삼자들은 좀 빠지세요. 님들 알바냐고요. 아사님 백 가지고 그렇게 악용하는 거 아니에요. 제 백도 불러올까요? 저 구독자 십만 명 버실 유튜버 딸기님이랑 완전 친한데 님 밟아주라고 할까? 뭘 그렇게 쳐 쪼개냐. 지금 상황 파악 안 돼? 내 말이 우습냐? 아, 진짜 개짜증나. 아, 몰라. 진짜 너네 다 꺼져. 레드 hi. 아, 근데 내가 너보다 나이 많은데 앵도야는 좀 아니지 않나. 레드야, 미안한데 너랑 나랑 안 친해. 우리 반모한 지 하루밖에 안 지났당. 그 사람은 나랑 정식이고 안지 삼 년 넘어서 그래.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냐? 없는 말 지어내지 마라탕. 그냥 나는 너가 나보다 어린데 앵두야라고 호칭 붙이는 게 기분이 나빠서 그랬던 거야.
너는 기분 안 나쁠 수 있지만 어쨌든 내가 기분이 더러웠다니까? 그러면 안 하는 게 맞는 거야. 이게 뭐가 예민해. 너 말고 다른 사람들은 보통 이런 상황에 기분 개 나쁠걸? 또 그러면 반박할 거야. 아, 사과해줬으니까 괜찮아. 실시간 끕니다. 여러분 행복하쇼.